네, 옐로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요즘 좀 잘하고 있는 장희연님 모셨습니다. 우! 아니, 요즘 졸개들이 그렇게 잘해요.
졸개? 이거 되게 오랜만에 듣는데?
졸개들이 졸개였는데 옐로우에서 이렇게 로테이션 체제로 바뀌면서 졸개들이 요즘 장군 쪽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졸개들이 장군 쪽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장지현만 장군 쪽으로 가고 있다.
네.
어? 정확하게 해야 돼, 워딩을.
아, 근데 위원님 보시면 위원님도 3개 맞췄고 한 위원님도 3개 맞췄어요.
어? 아, 지난주에, 지지난주지? 한의원님도 3개 맞췄구나. 아, 준이 형까지.
네.
그래, 졸개 2명. 근데 형철이가 분발해야겠네.
요즘 졸개 2명이 잘하는데 신빙이 지금 난리가 아니에요.
아, 신빙이 아직 노하우가 없네. 어?
그러니까 졸개들은 이제 장군으로 올라가는데 이게 그런 거죠.
아,
밑에 애가 치고 올라오니까 졸개들이 조금 이제는 긴장을 하고 난 위로 올라가야겠다라고 하는데 지금 신빙이 정신을 못 차리는 거죠.
그러니까. 아, 그래도 1896년생인 줄 알았더니 1996년생이 맞는 것 같아.
네. 그러니까.
<laughs> 어?
아니, 임반꿀이란 얘기가 있어요, 요즘에.
어.
임형철 반대로 하면 꿀이다.
진짜?
네. 그럴 정도로 지금 임형철 위원님이 저조합니다.
어. 근데 지난해 찾아보니까, 아, 아쉽네.
지난 회차 하나 맞췄어요. 이게 뭡니까?
4경기 중에 하나.
대체.
아.
졸개로서 좀 임형철 신입 졸개한테 좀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형철이가 너무 정석대로, 어?
네.
정석대로 좀 이렇게 결과를 얘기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이 욕을 먹기 싫은 거야.
그렇죠.
객관적으로 만 자꾸 얘기해서 그거를 승부에 넣으려고 그러니까 자꾸 이거 봐, 정배를 다 찍었는데 무승부도 좀 찍고, 아, 이건 요거는 무승부 같은데 막 이런 게 틀어서 좀 찍고, 이거는 조금 약간 정배가 아니고 역배 같다, 뭐 이런 것까지도 섞어줘야 되는데 이게 항상 정배 스타일로 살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
착한 사람 증후군? 역배를 하던지. 네.
그러다 보니까 승부의 세계에 <laughs> 임정배?
아, 그러면 임정배로 바꿔야 되겠다. 임정배로 바꿔야 되겠다.
<laughs>
어쨌든 위원님 너무 지금 승승장구하고 계세요.
그치?
제가 원조 마님 장군으로서 확실하게 좀 인정을 하는 바입니다.
응. 응, 응.
그래서 오늘 이제 프리미어리그 몇 경기 남지 않았잖아요. 근데 이 몇 경기 남지 않은 상황 속에서 굉장히 한 경기 한 경기가 위태위태하고 중요한 상황인데 이 경기를 맞추게 되면은 졸개로서 위상이 더 올라가는 거죠.
맞아.
네, 잘하실 수 있겠습니까?
잘할 수 있습니다.
아, 진짜요?
네, 저는 항상 자신 있잖아요. 네, 이번에도 제가 지난번에도 4경기 중에 3개 맞힐 겁니다.
장현이 요즘 좀 잘하기 때문에.
딱 3개 맞췄지. 이번에도 3개.
아, 진짜요?
4경기 중에 3개 맞을 것 같습니다.
4개는 안 생각하세요?
4개 아닌 것 같아. 하나 틀릴 것 같아.
알겠어요. 그럼 그 3개가 뭔지도 좀 여러분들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3개.
자, 토트넘 대 번리입니다. 자, 계속되는 4위 싸움 속에서 사실 우리가 요 경기를 하기 전에 토트넘과 아스널전이 있어요. 이 경기 진짜 진짜 중요한데.
아, 북런던 더비. 이게 금요일 새벽에 있거든. 그러니까 금요일 새벽 경기하고 토트넘 아스날은 거의 뭐 하루 쉬고 거의 경기하는 거나 마찬가지야.
네, 네.
또 그 체력적으로 좀 힘들긴 하겠지.
근데 지금 상황이 토트넘이 3경기 남은 상황 속에서 아스날이 지금 위에 있기 때문에 자력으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조건은 아니란 말이에요.
네. 다 이겨야지 사실상.
네.
그렇게 해서 북런던 더비를 일단 토트넘 입장에서는 이기는 게 중요하고, 근데 번리도 그렇게 팀을 오랫동안 잘 만들어놨던 션 다이시 감독 내치면서 23세 이하 쪽에서 마이클 잭슨 감독 데려와갖고 딱 감독 앉혔는데 3연승을 해서 올라가나 싶었는데 최근 지난 라운드 아스톤 빌라한테 1대3으로 지고 오히려 강등권에서 확 밀어내려고 했던 에버튼은 또 이겼어.
음. 그쵸. 음.
램파드 감독 살아났잖아.
음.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번리도 지금 이제 강등권 다시 간 거야. 강등 경쟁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절실과 절실이 만났습니다.
그렇지. 사실 번리가 요즘에 팬들 아시겠지만 션 다이시 감독 때 스타일하고 좀 달라졌어요. 그래가지고 공격과 수비 라인도 상당히 타이트하게 운영하면서 적극적으로 압박도 하고 팀 압박이지. 그리고 이제 빌드업 자체도 선굵은 롱패스 위주의 운영만 하다가 이제는 조금 더 빌드업 체계나 어떤 아기자기한 스타일까지도 좀 겸비해서 뭔가 하나의 팀으로서 점유율도 어느 정도 또 같이 가져가고 그런 정상적인 어떤 맞대응하는 팀 색깔을 지금 보여주고는 있거든.
네네.
그러니까 팀 색깔은 좀 바뀌었는데, 근데 사실은 토트넘전을 앞두고는 토트넘이 아무리 체력적으로 힘든 상황에서 번리를 치르잖아.
네.
그래도 이 마이클 잭슨 감독 입장에서는 하던 거를 아마 계속 하지 않을까. 근데 또 한편으로는 토트넘은 역습이 워낙 좋잖아.
그쵸.
세계 거의 최고의 역습 자원을 보유하고 있잖아. 우리 손흥민 선수를 중심으로. 그러니까 아, 토트넘하고 할 때는 아무리 토트넘이 체력적으로 힘들어도 우리가 맞대응하는 것보다는 약간 션 다이시 옛날에 손흥민한테 거의 75m 단독 드리블 골 허용한 이후에 션 다이시 감독이 토트넘만 만나면 완전 내려섰거든.
내려서겠다? 네네네네.
아마 그렇게 할까? 두 가지를 놓고 좀 고민하지 않을까.
오, 결과적으로는?
근데 결과적으로는 그냥 붙을 것 같아.
아, 진짜요?
아, 그것보다는 그래도 압박으로 토트넘을 누르자. 그래서 우리도 점유율을 좀 갖고 하자. 근데 내가 볼 때는 번리가 지금 가장 큰 문제는 한 방이 없어.
그쵸.
한 방에. 애슐리 반스도 그렇고 최전방에 베호르스트도 그렇고 한 방을 넣어줘야 되는 그런 최전방 공격수들 투톱이 이거 해결을 못 해주고 있어. 코네 선수도 지난번에 교체 투입돼서 종료 직전에 골을 하나 만회를 해서 1대3이 되긴 했지만 토트넘이 아무리 지쳐도 토트넘 수비 라인이 한 골 이내로 막아낼 것 같아. 그래서 결국은 한 골 싸움에서 토트넘이 그래도 신승하지 않을까라고는 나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지.
이길 것이다. 지금 손흥민 선수가 20골이잖아요. 뭐 골을 넣어야죠.
<laughs>
넣어야죠. 넣어서 득점왕 해야죠.
그럼 나랑 똑같은 거네?
네, 토트넘 승.
토트넘 승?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 번리.
두 번째 경기입니다. 뉴캐슬 대 아스날이에요.
아스날. 이 경기는 내가 토트넘이 홈에서 번리를 상대하는 것보단 아스날이 뉴캐슬 원정 가는 게 똑같이 체력적으로는 힘들지, 두 팀 다.
힘들 것이다.
아스날에게는 좀 버거울 수 있다.
체력적으로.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이제 뉴캐슬이 기록적으로 보면은 이제 특히 올해 들어서 승률도 아주 좋고 에디 하우 감독 체제에서 그리고 선수 영입도 어느 정도 조금 했는데 물론 뭐 트리피어나 이렇게 장기 부상으로 또 나간 선수들도 있었지만 어쨌든 간에 계속 승률이 좋고 또 최근에 연승하다가 다시 연패를 빠졌는데 그게 이제 리버풀 맨시티전이거든.
상대적으로도 그렇고.
빅6 이른바 우리 강팀들 상위 팀한테 그냥 거의 다 졌어.
네. 그러니까 약해요.
한 번인가 무승부하고 싹 진 거야. 그래서 강팀한테는 무조건 이건 너무 약하다라는 게 올 시즌 기록이긴 한데 그게 오히려 이 타이밍에서 한 번쯤은 또 발목을 잡을 가능성도 있다는 어떤 사이클상으로는 그런 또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야.
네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세인트 제임스 파크라는 구장이 뉴캐슬의 홈구장인데 수용 인원도 관중이 많고 여기가 지금 순위상으로는 뉴캐슬이 동기부여가 조금 뭐 별로 없는 뭐 강등이나 뭐 이런 유럽 대항전 상관없는 팀이긴 하지만 근데 여기서는 사실은 이 홈에서는 홈팬들이 워낙 열광적이고 뭐 해서 뉴캐슬이 안 뛸래 안 뛸 수가 없어. 그래서 사실은 아스날이 상당히 이 경기 고전할 가능성이 나는 있다고 봐.
네.
그리고 거기다 또 뉴캐슬이 칼럼 윌슨이 이제 부상 복귀해서 지난 경기 교체로 나왔고 이 경기 아마 잘하면 선발로 나올 수도 있고 기존에 영입했던 크리스 우드 이런 선수들이 확실히 이제 마무리를 못 해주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생막시망이나 이런 선수들은 칼럼 윌슨하고는 오히려 스타일이 더 맞을 수도 있어. 이 경기는 아스날이 상당히 고전할 가능성 있다.
네.
난 보기 때문에. 물론 그럼에도 아스날의 신승 확률이 조금은 더 커. 나는 여기서 승부를 건다. 그러면 이 경기는 무승부를 걸어봐도 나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
전 아스날.
아스날 승.
사실 토트넘한테 승리를 줬으면 아스날도 승리를 줘야 되지 않습니까?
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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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보!
빠!
보! 아, 또 졌어. <laughs> 아, 뭐?
아! 뭐야!
뭐야?
<laughs> 이건 아직 말 안 했으니까 아니죠?
빠. <laughs> 묵. 아!
빠! 빠!
아!
야! 드디어 제가 이겼어요! 아스날 승.
그러니까 아스날 승 확률 높아.
네.
아스날 신승.
갈게요. 아, 토트넘만 승리 주면 안 되지 지금.
토트넘 번리 뉴캐슬 아스날전은 북런던 두 팀이 다 이기는 걸로.
아우, 목 아파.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이제 프리미어리그를 넘어서서 K리그로 와보겠습니다. 울산 대 인천이에요. 울산은 원래 잘했지만 인천은 원래 잘하지 않았습니다. 저 아래쪽에서 놀았었는데 올 시즌은 좀 다르거든요. 위로 올라왔어요.
난 인천도 올해는 강팀이 됐지.
네.
근데 요즘에는 인천이 초반에는 돌풍이었는데 요즘에는 2무 1패.
조금 조금 주춤해요. 네.
다시 약간 주춤하고 있는데
4위거든요. 근데 사실 지금 승점은 2위, 3위 포항하고 지금 제주하고 동점이에요.
확실히 자신감은 붙었더라고, 인천이. 그러니까 약간 이제 패배의식에서 약간 이제는 winning mentality들이 좀 생긴 것 같아. 그래서 지난 전북전도 상당히 고전했지.
네.
그래서 사실 김보섭 돌파해갖고 크로스한 거 김도혁이 키도 작은데 런닝 점프해갖고 헤딩골 넣었을 때, 야, 이런 식으로 골을 넣는단 말이야, 인천이. 사실 김도혁 같은 선수가 런닝 점프로 헤딩골을 넣어 크로스를 상상도 못한 게 벌어졌거든. 근데 그게 옵사이드가 선언됐잖아.
네.
김보섭 선수의 옵사이드로 오른쪽에서 이미.
그게 아쉬웠죠, 인천 팬들은.
하지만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뭐 후반 막판에 이제 선수들 막 교체해갖고 막 키 큰 애들 막 전방으로 다 보내고 막 롱볼 때려 어떻게든 좀 하려고 하는 게 이제는 뭐 지는 거를 인정하는 그러한 팀의 분위기는 아니다.
그쵸, 끝까지 뛴다.
끝까지 뭐 하고 이런 거는 분명히 생겼어. 근데 확실히 무고사가 터져야 돼. 이 팀은 무고사가 안 터져지니까 봉쇄를 당하니까 무고사가 6경기 연속골 넣고 있었잖아.
아.
그러다가 지난 전북전에서 브레이크 걸렸는데 무고사가 안 터지니까 확실히 다른 그 대체자의 어떤 공격 파괴력은 아직까지는 신뢰하기가 좀 쉽지 않아.
그렇죠. 저번만 안 터진 걸까요? 울산만 해서도 안 터질까요?
만약에 내가 울산 감독이다. 그래도 이 팀은 일단은 수비적으로는 무고사한테 엄청 신경을 많이 쓸 것 같아, 이제는. 그리고 홈팀이 울산인데 내가 지난 경기는 이제 중계를 SBS에서 중계가 있어가지고 강릉을 갔다 왔어.
쉽지 않을 것이다, 무고사 골.
강원 울산전인데 홍명보 감독 만났더니 막, 아, 또 임종훈도 다쳤, 수비수 센터백 임종훈도 또 다쳤다는 거야. 김기도 다쳤는데. 아, 그래서 할 수 없이 원두재를 또 센터백으로 써야 된대. 어? 그래가지고 김영권 원두재가 또 나오긴 했지. 근데 그런 거 빼고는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때 선수들 엄청나게 힘든 일정 소화하고 또 수원 삼성전에서 또 첫 패배 당하고 이래가지고 체력적으로도 막 구단 얘기가 프론트 얘기가 아유 방전이에요, 완전. 완전 이런 정도 수준이었거든. 근데 강원전에서 그래도 적절하게 22세 카드 넣었다가 그 다음에 다시 엄원상이가 들어가면서 엄원상이 망제 날라주고 그러다 보니까 팀 분위기가 첫 골 먹었음에도 다시 올라오면서 세 골을 만들어냈어.
네.
레오나르도도 이제 조금씩 뭔가 맞는 것 같고. 근데 요번에 일주일 쉬잖아.
그러니까요. 좀 휴식이 많아요.
요게 선수들한테는 약간 꿀맛 같은 충전이 될 거라고 난 보기 때문에 울산이 홈 경기이기도 하지만 울산이 아 예전에 좋았을 때 경기력이 그래도 어느 정도 다시 좀 기동력도 나오고 울산이 요 경기는 이기지 않을까.
담비. 아.
신승 정도. 너무 두 골 차는 아니더라도 한 골 차 정도 승리는 난 가져갈 거라고 수 있다고 봐.
저도 지금 울산인 것 같아요.
울산.
왜냐면 인천도 만만치 않은 상대긴 하지만 인천 저번 전북전을 보니까 조금 잘 나갈 때에 비해서는 좀 주춤하는 모습이 있더라고요.
주춤하더라고.
그래서 울산을 좀 손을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번째 경기입니다.
아, 이 경기가 제주 같은 경우는 지금 전체적인 팀의 밸런스는 내가 볼 때는 그래도 최영준, 이창민 같은 경험이 있는, 그리고 또 이창민 뭐 이런 선수들 다 한 방이 있거든.
수원FC 대 제주예요. 네.
여기서 그래도 밸런스를 잡아주는 제주가 조금 더 최근에 어떤 팀 밸런스, 공수 밸런스는 조금 낫다고 보고, 그리고 또 제르소 같은 선수, 지난 경기 막 마르세 유턴을 연속으로 두 번 막 하고 돌파에 자신감이 조금 있는 시기라고 봐.
그쵸.
페널티킥도 하나 얻어냈지만. 그리고 주민규 선수가 올 시즌에는 왜 이렇게 어시스트만 올 시즌 또 많이 해? 막 해서 어시스트 1위 됐는데, 근데 요즘에는 이제 주민규가 저는 이제 조금 조나탄 링도 오고 뭐 새로운 선수들하고 팀을 일단 만들어야 되니까 연계하고 도와주는데 조금 집중하는 부분도 있었다.
맞아.
이런 얘기도 했었잖아. 근데 지난 경기는 보니까 확실히 골 넣기 또 이제 시작했다.
배려한 거지 못 넣는 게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허리, 공격 라인 이런 쪽에서의 어떤 현재 파괴력 밸런스는 제주가 난 원정팀이지만 조금 낫다고 봐. 하지만 수원FC도 지난 경기 사실은 서울전에 박주호 선수가 퇴장을 당해버리는 바람에 한 명 없는 상황에서 1대3으로 지긴 했지. 하지만 여전히 나는 라스, 또 지난 경기 엄청난 중거리 골 넣은 김승준, 언제든지 또 이렇게 뭘 발휘해 줄 수 있는 이승우, 이런 카드가 그래도 개성들이 있고 또 언제 이게 터질지 몰라.
네.
전체적으로 뭐 다른 선수들이 와서 밸런스를 좀 잡아주고 공격에서 무언가 개성이 조금 살아나면 3백을 기반으로 상당히 제주한테도 견제를 좀 하는 운영을 병행할 거란 말이지. 그러면서 라스나 또 이승우로 하여금 또 빠른 효율적인 전환도 아마 좀 강조할 것 같고, 그런 상황에서는 상당히 의외로 팽팽한 게 될 것 같다.
오. 근데 그래서 그 무승부예요?
근데 또 수원FC 홈구장에서는 이게 또 약간 분위기가 달라질 수도 있거든. 나는 제주가 홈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 약간 그래서 나는 오히려 요거 무승부 느낌이 좀 나는데 라는 생각이야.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제가 그 생방 프리뷰 리뷰에서도 항상 승부 예측하거든요. 근데 거의 이번 시즌은 맞춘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물론 여기 객관적으로 보면 정배는 제주겠지. 제주가 요즘 페이스도 좋고.
그럼 위원님 따라갈게요, 저 오늘.
근데
무승부?
아니야, 제주해. 가위바위보 해. 한 판 더 해.
아유, 왜 이렇게 가위바위보를 좋아해, 아저씨. 진짜. 참참참이야. 저번에 임명철 위원님한테 참참참 했던 거.
뭐?
가위바위보 한 다음에 이긴 사람이 참참참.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참참참!
<laughs> 참참참! <laughs> 이겼다. 이겼다. 자, 이거는 무승부로 가는 거야.
입술이 모자랍니다. 무승부. 무승부로 가고요. 위원님 어떠세요? 세 경기 자신 있나요?
세 경기. 세 경기 맞을 것 같아.
알겠습니다. 지금 장 의원님이 아마 승률이 제일 좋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잘했어요.
나는 지난번도 정배 경기 안 하고 지난번에는 되게 어려운 경기만 했잖아. 라이벌 매치 4경기 중에. 근데 라이벌 매치 4경기 중에 3경기 맞았잖아. 그게 사실 되게 엄청 대단한 거였어.
그러니까요. 아니 솔직히 제가 요즘에 승률이 적기 때문에
맞아. 이번에도 3개 맞히면 내가 올해 올 시즌은 이게 승부 예측 페이스가 엄청 좋은 거야.
그러니까 어쨌든 여러분들 한번 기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세 개입니다. 세 개.